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K-Dash입니다. 마블 퓨처파이트 이번 영상 엔드게임 개선 업데이트와 함께 또 같이 개선이 된 미스테리오의 Far From Home 유니폼 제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예, 엔드게임 개선 업데이트가 되면서 왜 미스테리오가 뜬금없이 같이 업데이트가 됐나 개선된 스킬을 좀 봤더니 오프닝에서 보셨다시피 아마 이게 영화 스포 방지를 위해서 좀 늦게 개선은 패치를 낸 것 같더라고요. 이번 업데이트로 바뀐 게 4번 스킬인데 기본 스킨의 4번 스킬이랑 그다지 다른 게 없어가지고 욕을 좀 먹었었거든요. 이 기본 스킨의 4번 스킬이 시전 시간은 긴데 공격이랍시고 하는 게 깔짝거리기만 하고 그렇게 큰 피해량을 주는 건 아니었어가지고 유저들이 그렇게 좋아하진 않았었어요. 일단 보면은 유니폼에 요거 4번 스킬이 바뀌었다고 해도 그다지 뭐 옵션에서는 그렇게 설명이 있지는 않거든요. 스킬 미리 보기로 어떻게 바뀌었는지 한번 보도록 해봅시다. 뭐 오프닝에서 보셨다시피 4번을 쓰면은 이런 식으로 논타겟이 시작됨과 동시에 세 가지 공격 중에 하나가 랜덤으로 나갑니다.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한번 그냥 공격하고 하나는 또 소환을 해서 하는 건데 이것도 랜덤이라서 뭐 그냥 맘대로 나가는 것도 아니네요. 제 맘대로 나가는 건 아닌데 아무튼 하나는 미스테리오의 마술 공격이고 하나는 하이드로의 그런 소환, 하이드로맨의 소환 공격이고요. 나머지 하나는 몰튼맨인데 몰튼맨이 자, 이렇게 몰튼맨을 소환해서 공격을 한다라는 거. 예, 그리고 공식적으로 명시된 거 외에도 또 한 가지 바뀐 게 있는데 5번 스킬이에요. 5번 스킬이 기존에는 이렇게 바로 논타겟이 아니었거든요. 이렇게 거대화가 되기 전까지는 논타겟이 아니어가지고 가드 브레이크 면역 특장 같은 게 없다면은 가브를 무지하게 당해서 되게 <laughs> 좀 쓰기 어려운 스킬이었어요. 근데 이런 식으로 쓰면은 바로 논타겟이 돼버려가지고 굉장히 또 쓰기 편리해졌습니다. 그래서 안정성이 늘어남과 동시에 가브 없이 안정적으로 딜을 넣을 수 있으니까 가브를 안 당한 그만큼의 딜을 더 넣기 때문에 딜이 늘어났다고 봐도 되겠죠. 아, 그리고 스킬 로테이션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여기에 바뀌었다곤 해도 기존의 스킬하고 뭐 메커니즘은 뭐 비슷하기 때문에 4번 먼저 해주고 3번, 1번, 5번. 1번은 섞어도 되고 안 섞어도 되고요. 이렇게 해서 5번에 대갑을 싹 터트려주고, 근데 5번에 대갑이 안 터졌다 그러면은 5번에 이렇게 해서 거대구 요거를 보고 바로 2번으로 해서 2번으로 대갑을 터트려 주시면은 딜이 더 많이 들어가지만 보통은 5번에 대갑이 터질 겁니다. 대갑 탁 터트리고 1번, 2번 마무리 싹 해주고, 대갑 요거 하는 동안 여기 5번 여기 길기 때문에 요거 하는 동안 끝까지 보지 마시고 적당히 끊어서 4번으로 다시 또 해주고 3번, 5번 해서 다시 또 5번에 대갑 해주고, 요거 마무리 되면은 다시 또 1번, 2번 해서 또 해주고, 또 4번 또 돌아오면 또 3, 이렇게 이거 반복 해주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캐릭터 본격적으로 돌려보기 전에 스펙 그냥 간단히 보여드리면은 요렇고요. 그리고 장비 뭐 저번 리뷰에 비해서 딱히 뭐 달라진 건 없고, 뭐 요렇게, 그리고 뭐 요렇게 요렇게, 아이에스오가 한 단계 올라갔어요. 요거를 조금 올려놔가지고 저번에는 5단계였던가 그랬는데, 그리고 특수장비 뭐 똑같고, 유니폼은 저번에 일반이었던 것 같은데 요게 고급으로 한 단계 또 올라갔다는 거, 요 정도가 바뀌었네요. 자, 다음으로 자동사냥 돌려볼 건데, 저번 리뷰에서 13-6을 실패하고 13-5는 성공을 했었거든요. 다시 한번 13-6부터 시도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예감이 좋은데요? 4번 변한 거는 변한 건데 5번 논타겟이 특히나 좀 큰 것 같아. 그래가지고 안정성이 늘어났다는 면에서, 오호, 야, 씨, 좋아. 좋은데요? 오, 클리어. 자, 이러면은 바로 일단은 13-8 가보고, 안 되면은 7로 내려보고 13-8 가봅시다. 이거는 일단 맞고 어쩔 수 없어. 좋아. 확실히 5번 논타겟이 큰 것 같아요. 4번보다는. 물론 4번 데미지가 좀 늘어난 것도 있긴 하겠지만, 근데, 이거 못할 것 같은데. <laughs> 못할 것 같은데, 처맞는 거 보니까 이거. 아, 씨. 13-8은 힘들었다. 근데 강화를 좀 더 착실히 해주면은 13-8도 그렇게 뭐 무리는 아닌 것 같은 뭐 그런 느낌이거든요. 일단 뭐 13-8을 실패했으니까 13-7 가보겠습니다. 야, 확실히 7까지는 그래도 안정적으로 잡는 듯 싶네요. 좋아요, 좋아요. 시간이 걸리긴 했지만 그래도 13-7까지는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잡는다라는 거 확인했습니다. 자, 다음으로 블래스트 빌런 극한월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월드보스 가보자. 월드보스는 저번에 에보니모를 50단계 깼었는데 한번 60단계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엔트리는 저번에 요렇게 엔트리 갔었거든요. 요렇게 그대로 가보도록 해보죠. 그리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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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갑시다. 아, 진짜. 아하, 참, 아헤, 진짜. 이거 너무하잖아. 아하. 이렇게 씹히는 거 너무하잖아. 아하, 좋지 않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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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좋아요. 60단계인데 지금 시간 좋아요. 이거 패턴 넘어가는 게 시간이 일단은 괜찮거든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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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일단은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직까지 괜찮아. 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안 괜찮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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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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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 와, 진짜, 와, 저거 남겨두고 진짜 너무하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씨. 와, 아, 이거 막판에 딜이 반각 대박 터져가지고, 와, 폭딜 나왔는데, 아, 씨, 막판에 그래도 운 좋게 깰 수 있었네요. 와. 그리고 확실히 반각 대박이 아니더라도 월배에서 점수 차이 난 거 보면은 어느 정도 깰 수는 있었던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거부를 가보겠습니다. 일단 뭐 팀원들은 요렇고요. 어허.
아하, 아하, 아니, 아하. 그냥 미스테리오로는 거대보스 레이드 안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타임라인 배틀 테스트 해볼 건데요. 제가 세팅을 해놓은 게 대전 세팅이 아니라 가지고 그렇게 뭐 성적이 좋을 것 같진 않은데 그래도 테스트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주 타임라인에 진이나 타노스 이런 애들이 다 밴이라 가지고 조금 이제 상대할 만한 애들이 많긴 한데, 그렇다고 해서 미스테리오한테 만만하다는 뜻은 아니기 때문에 뭐 일단은 와스프 먼저 상대해 보도록 해보죠. 아, 이거 뭐 가부 걸려가지고 아무것도 못하는데. 하하. 유니폼이 없는 와스프 60 정도는 그래도 상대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근데 보면은 아닌가? 미스테리오가 그렇게 AI도 그렇게 좋아 보이지 않았는데 지금 보니까 5번 스킬 쓰는 거 보면은 또 애매하네요. 이게 좋은 건가 나쁜 건가. 야, 근데 그 와중에 닥스 거의 뭐 그러기 상태까지 만들어놨네요. 뭐지? <laughs> 어허. 다음으로 캡틴 들고 온 덱이 있는데 요거 한번 상대해볼까요? 아, 뭐 상대가 안 되네. 캡틴을 너무 우습게 봤구만. 60짜리 둠 있는데 요거 한번 상대해볼까요? 야, 이거를? 둠을 날렸어? 아니, 뭐야? 뭐야? 아니, 이거 둠이 허접한 거야? 아니면은 미스테리오가 뭐지? 와스프 아까 상대한 거는 70짜리였잖아요. 60짜리 있는데 요거 상대해볼까요? 아, 60짜리라고 결과가 달라지진 않았다. 어허. 엔젤이 있네요. 엔젤. 엔젤 한번 가보죠. 태그해주고. 아, 근데 <laughs> 오딘이 좀 팼어. 아, 근데 오딘이 팬 거를 패서 피가 좀 얼마 안 남았었는데 이거를 못 죽이고 그대로 죽어버렸네요. 크흠. 이거 티어 3 닥스가 아닌 그냥 70짜리 닥스는 어떨까요? 한번 같이 한번 상대해볼까요?
에헤. 피를 좀 달게 하긴 했는데 죽이지는 못했다. 오딘이 있네요. 오딘이. 이거 마지막으로 상대해보고 마무리하도록 합시다. 타임라인에 진하고 타노스가 없다고 해서 미스테리오한테 상대할 수 있을 만한 그러한 덱은 그렇게 많지 않다. 야, 씨. 좋아요. 확실히 미스테리오 5번이 킬링 스킬이긴 하다. 자, 여기까지 해서 엔드게임 업데이트로 개선된 미스테리오 유니폼 리뷰를 다시금 해봤는데, 전에 리뷰했던 거에 비해서 확실히 성능차가 체감될 정도로 괜찮아졌습니다. 예, 공식적으로 바뀐 거는 4번 스킬이 몰튼맨하고 하이드로맨 소환하는 걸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요거 말고도 5번 스킬이 원래는 거대화 되기 전까지는 논타겟이 아니었어요. 그전에는 그냥 쳐맞는 스킬이었는데 희전하자마자 논타겟으로 바뀌어가지고 굉장히 좀 util성이랑 안정성이 좋아졌다는 거. 하지만 그래도 특장에 가부 면역 정도는 달아주시기를 추천합니다. 얘가 안정성이 좋아졌다고 해도 은근히 좀 가끔씩 가부를 당하긴 하더라고요. 그리고 데미지가 좋아진 게 체감이 돼서 블랙빌런 얼베에서도 진짜 풀세팅하면은 써먹을 수 있지 않을까 싶긴 해요. 매그니토보다 어떻게 보면 또 잘 나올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혹여 풀세팅을 하더라도 매그니토보다 안 나올 수는 있어요. 근데 그 차이가 소폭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매그니토 티어 3를 아직 안 만드신 분들이라면 나중에 극한얼베 블랙빌런에서 뭐 주차 가능한 정도의 메타 캐릭이 나오기 전까지는 미스테리오로 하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일 겁니다.